이 파도에, 이 물색에 이걸 어떻게 참습니까? 오늘 같은 날은 못 먹어도 곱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일삼튜브입니다. 오늘은 아침 피딩 감성돔 낚시를 나왔습니다. 야, 여러분들 파도 한번 보십시오. 끝내주지 않습니까? 이 파도에 어떻게 낚시를 안 나오겠습니까? 더군다나 현재 북동풍이 불어서 물색도 많이 흐리고 파도도 많이 올라오고 수온도 어느 정도 좀 올라온 것 같거든요. 현재 시간이 다섯 시입니다. 아침 피딩까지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간단하게 채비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원줄을 모노 오 원줄, 채비는 일 단 변형 채비 삼십 호 스나이퍼 싱커, 목줄 카본 오 호줄에 길이는 한 오십 센티미터, 진우 벌판은 구 호. 오늘 개불을 사용할 건데 오늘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개불을 구하느라고 죽도시장을 싹 다 뒤졌거든요. 이거 문이 열었으려나 몇 군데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은데, 아이고 너무 일찍 와뿐나. 문 연 데가 없네. 어, 이거 한 군데 열렸네. 한번 가보자. 사장님 개불 있어요?
예?
개불 마리당 어떻게 하는데요?
예. 아, 지금 개불 가격 잘 모르는데.
그래요. 낚시 미끼로 쓸 건데
잠깐만요.
뭐 천천히 할게요. 천천히. 아이고야, 이 전복인갑네. 전복 좋구만.
저, 저 한 마리 얼마인데? 한 마리 팔백 원 해냈는데?
팔백 원.
예.
만 원어치만 좀 담아주세요. 야, 사장님, 여 문, 문 일찍 여시네요.
예?
문 일찍 여시네.
아, 오늘 물건이 많이 오는 날이라 갖고.
어, 제가 고를게요.
예, 예. 한 열다섯 마리 가져가세요, 뭐.
열다섯 마리.
예.
하나, 둘, 넷, 열넷, 열다섯. 오케이.
예, 예. 나중에.
야, 이말 맞으시면 사장님.
아니요, 이거 뭐, 어차피 낚시용으로 우리 오시는 분한테 못 쓰는 건 이거 드리걸랑요.
예. 야, 이 바닥 의아노. 내가 그러면 요 영상 하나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
예, 아, 예.
야, 여러분 스무 마리 주세요. 스무 마리.
네, 감사합니다.
어, 저, 이거는 그랑 되는 겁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, 네. 야, 스무 마리 주셨어요. 여러분 홍보 한번 해드리, 해드려야 되죠, 그죠? 죽도시장 내 상림수산입니다. 전화번호 여기 있고 사장님 되게 친절하시네요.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유튜브 보고 왔다 그러면은 뭐 똑같은 가격을 주고 사도 대접받는 기분이니까. 자, 이제 저도 빨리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가자. 뭐 생각보다 날이 많이 안 춥습니다. 채비를 다 하고 나니까 굉장히 덥습니다. 어복 드링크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피딩 타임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일곱 시 향해 가거든요. 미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어는 없는 것 같아요. 봅시다. 아이고야, 보자. 잡어가 있나. 그대로네, 개불. 내장도 그대로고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.
해가 뜨니까 까딱까딱 많이 하거든요. 여기는 복어 들으면 엄청나게 들어오는 자리라서 조져보고 밑에 상태 보고 복어 많으면 퇴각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대로 걸려붙네. 다시 빠졌다. 뭐가 타닥타닥 하더니 복어가 한참 물어뜯다가 걸어놨구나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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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복어인가 봅니다. 복어. 똥돌을 많이 안 찬데 복어가 좀 들어온 모양입니다. 이 파도에 이 물색에 이걸 어떻게 참습니까? 오늘 같은 날은 못 먹어도 봅니다.